혹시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? 혹시? 왜지?
아, 그리고 제가 드릴 말씀 있어요.
뭐야?
저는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뭐야, 이분. 뭐야, 목소리 뭐야? 뭔가 목소리가 여기요.
어디 갈까요? 되게 한적한 데 좋아하시는구나.
오래 살겠다는 의지. 아, 네. 저기 별로세요?
게임을 잘 못해서.
캐릭터는 뭔가 잘할 것 같은데.
네. 아, 이거 약간 그 지방 행사 다녀온 트로트 가수 컨셉으로다가.
<laughs> 트로트 잘하세요?
아, 저는 좋아합니다, 그냥. 네.
한 곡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제가 반주와 마이크가 없으면 노래를 안 하는 편이라.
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아깝다. 듣고 싶었는데. 뭔가 진짜 트로트 가수 같아.
옷이요? 아니면 제 목소리가요? <laughs>
아니요, 옷이요. 뛰면서 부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한 번만, 한 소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너무 민망한데. 좀 이따가 좀 더 친해지면 제가 한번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아, 네. 그 가수가 꿈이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꿈은 아니고 그냥 즐기는.
아, 찐, 찐, 찐이야.
충이 없냐, 얘?
따라따라라.
아, 노래 잘하시네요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소질 있나요?
소질이 아니라 그냥 바로 현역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
진짜로요? 그, 이번님의 노래 실력이 약간 의심이 가는데요?
저는 분명히 아까부터 저는 잘한다고는 한 적이 절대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즐기신다고 하셨지, 참.
얘는 왜 싸우니?
어?
뭐야, 뭐야.
간다, 갔다. 저 멀리 보인다.
한 마리 확인.
쟤 그거다.
저 보신데?
네, 보시고 여기 위에도 있었는데? 오토바이 지나가니까 쏘던데요? 아, 여기 있다. 아, 못 잡았어.
어디에요? 아래? 절벽 아래?
네, 집 붙어서 잡아볼까요? 2층에 있어요? 와, 죽겠다.
기절, 기절, 기절.
나이스.
친구 온다.
잘하시는데? 와, 뭐야.
컷, 컷, 컷.
아니, 이분 너무 잘하시는데?
친구인 거 컷.
<laughs> 왜 이렇게 잘하세요?
혹시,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. 혹시? 왜지?
위에 시체 뭐 남는 거 있나요?
아, <laughs> 아, 여기요? 네.
<laughs> 아니, 나 뭘 생각한 거야? 나도 약간 그런 방송 막 이런 좀 물어볼 줄 알고 이렇게 약간 긴장했는데 갑자기 <laughs> 위에 뭐 먹을 거 있냐고 물어보셔서 당황했네.
근데 말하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루즈 하시죠.
눕는데요? 아니요, 목소리가 너무 재밌어요.
루즈 하시죠. 목소리가 재밌는 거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까요?
<laughs> 목소리가 다예요. 괜찮아요. 말 안 하셔도 재밌어요. 아니, 저번에 내가 유튜브 올린 거 있잖아. 달달한 목소리 그거 올렸더니 댓글에 아니 이 누나 요즘 외로운가 보대. <laughs> 아니 이 누나 왜 이렇게 외롭냐고, 외로운가 보다고 막 그러는 거야. 나 그래가지고 나도 상처받았잖아. 나 안 외롭거든 임마들아. 나 하나도 안 외롭거든? 그냥 목소리가 좋으시니까 좋다 하는 거지. 뭘 외롭다 어쩜.
잘못 봤나?
아, 괜찮아요. 잘못 보셔도 돼요.
아니, 부담스럽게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, 부담되세요? 알겠어요. 나 안 외롭거든.
아,
아, 돌에 보인다.
아, 오른쪽, 오른쪽.
아이고. 가면 살려요?
네. 보면 살리긴 하는데 오다가 쟤한테 맞을 것 같은데?
저 가볼게요.
이거 어떻게 하냐면.
와, 헤드 맞았다.
아이고, 아, 아깝다.
까비 까비. 가야 된다.
자, 오더 해주시죠, 빨리.
자, 이쪽으로.
아, 근데 진짜 31살이에요?
헉! 네. 저 앞에 보급 떨어졌어요.
보급 가시는 거예요, 이거?
네. 이거 제 이름 써있어요. 나를 위한 보급.
아, 바로 앞에 있었구나.
오호. 그로자.
뭔데, 뭔데? 아싸, 이거 먹어야지.
내가 아껴뒀던 여기 하나 어디 갔지? 맨 위에 있던 거?
뭔데, 맨 있던 게?
아, 그거 노트북 내가 아껴둔 건데?
어, 모르겠네, 못 봤는데.
아니, 가방이 꽉 차가지고 장전하고 먹으려고 했는데 사라졌네.
아, 저는 보급 구경도 못했어요.
그 가방 열어보세요. <laughs> 배를 한번 까볼까나?
아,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.
아, 이상하다. 범인은 이 안에 있어.
둘 중에 내가 아니면 범인은,
진짜 저 아닌데? 놓고 왔나 보다.
아, 그런가 보네.
소름. 저 진짜 없거든요.
아, <laughs> 드려요?
아, 있어요? 아, 뭐야. <laughs> 역시 범인은 이 안에 있었어.
드릴까요?
언니야, 괜찮아요. 드세요. 제가 삼뚝 삼갑바 다 먹었으니까 그거 하나 정도는 드릴게요.
하나,
자기장 저희 쪽인데요? 여기 이 집 먹으러 갈까?
다리 위 뛴다.
오더 깰 검. 오, 다리 뛴다.
확인.
뛴다.
왼쪽에도 있다.
보인다.
뒤로 빠져서 어차피 얘네도 와야 되니까.
연막. 뛰어내렸어요, 한 마리.
확인.
어디까지 간 친구야?
응, 응.
아, 오면 살아요?
아이고. 연막이 없다. 다리 하나 더 있지 않아요?
그거 제 앞에 그리고 돌 중에 하나 더 있거든요. 누가 내린 것 같아요.
확인, 확인, 확인.
네.
아이고.
그 오른쪽. 아,
아, 너무 아깝다.
안 돼. 와, 몇 명이야, 북캠에.
여기는 안 오죠? 저 화장실 좀 얼른 갔다 올게요.
아, 여긴 알아요. 안녕하세요.
뭐야. <laughs> 네. 맛있는 이거 폭탄 먹고 가야지. 맛있는 폭탄. 나의 피가 달아있냐? 저 왔어요. 저 왜 피가 달아있어요? 저 때렸어요? 뭐야.
진통제 드세요. 아, 제가 때린 게 아니라 적이 와가지고 때리는 걸 제가 죽었죠.
뭐야. 저 진짜요? 와, 대박. <laughs> 와, 대박. 감사합니다.
여기 시체 있어요, 여기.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 왜 알려주신 거예요?
자랑하려고.
아.
시체 있다고 자랑하려고.
<laughs> 아이고, 우리 강아지 엄청 배고픈가 보다.
여기니?
얼른 밥 줘야겠다. 아, 어디로 갈까? 여기 누워있을까요? 그냥? 풀 하나 잡고 누워있을까요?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으면 사람 되게 많이 오겠다.
다 잡는단 마인드.
오.
마인드만.
<laughs>
사운드. 사운드.
확인, 확인.
발 두 개. 필! 아, 늦었어.
안 돼. 아, 이걸 죽여버리다.
응원할게요, 응원.
너무 싫다.
아, 그리고 이제 드릴 말씀이 있어요.
뭐야?
저는 달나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<laughs> 뭐야? 누구세요?
제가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해요. 민트님 목소리를. <laughs>
저기 뭐야? 아프리카 보세요?
아프리카도 보고 이제 유튜브도 봅니다.
아, 진짜요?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저 팬가입도 했고요.
어, 누구신데요? 와, 깜짝, 아, 뭐야. 팬가입을 하셨다고? 누구세요?
누메라고 하는데
아, 누메님 알죠? <laughs>
두 번째 판까지 딱 하다가 느낌이 팍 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, 우연이죠.
뭐, 우연이죠?
일단은 숨기고 이제 마지막 쪽에 가서 이제 얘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막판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
아, 그, 트로트를 못 들었는데. 와, 소름. <laughs> 아, 그, 네.
사실 그 화장실 가셨을 때 그 어떤 시청자분이 때려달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네, 제가 뭐
네. 아, 나 진짜 소름, 아, 소름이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
아, 네, 저도 그거 재밌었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, 고생하셨어요.
네. 네, 안녕.
네, 안녕.
안녕. 뭐야, <laughs> 뭐야! 당했다.